이번 알터 패치 관련된 제 생각을 얘기 드리려고 녹화 켰습니다. 저는 뭐 게임을 계산적이고 효율적으로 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세세한 분석보다는 그냥 가볍게 짚을 예정이라 이제 심도 있는 분석을 원하시면 다른 영상 추천드릴게요. 일단 코디충, 이펙트충으로서 딱 봤을 때 일단 소위 저주라 말하는 이 개구리 알은 그렇다 쳐도 이 옆에 철근 구조물이 진짜 짜칩니다. 옆에 혼자서 둥둥 떠다니고 완전 이질감 드는데 이런 이펙트면은
그리고 참고로 지금 나오고 있는 이미지랑 조금 바뀔 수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이미지들은 저희가 테스트 월드 오픈 이전에 촬영해 놓은 이미지들이라서 네, 테스트 과정에서는 좀 바뀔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
라고 얘기하셨으니 더 얘기하진 않겠습니다. 그럼 바뀌면서 걱정되었던 부분들과 구조적인 부분들을 볼게요. 스킬이 바뀌면서 발판 사라짐 증발, 야누스 사출, 스위칭에 대한 문제가 있을까 걱정했는데 요건 다행히 아무 문제가 없더라고요. 그럼 본격적으로 이걸 꼭 저주라는 이름의 공놀이를 유지해야 하며 또 그걸 고점을 뽑기 위해 최대 4개를 맞춰야 하는 구조를 해야 할까. 5차 스킬이 심지어 관통도 아니고 그냥 알터 주위에 저주라는 이름의 전기장을 뿜는 스타일로 바꿔주시면 좋겠습니다. 레지스탕스에서 이런 개구리 알맹이 같은 건 마헌의 그레네이드면 충분하다고 봅니다. 여하튼 한 번에 전방위적으로 타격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. 한 번의 공격에 기존 4개의 중첩 효과가 과하다 생각하면 3개도 괜찮고요. 그리고 원래 소환하면 바로 때리던 친구인데 얘가 때리질 않아. 이거 진짜 개답답해요. 2초 뒤에 때리는데 체감상 한 20초 뒤에 때리는 것 같아. 본서 보면 부디 원래대로 설치하자마자 공격하게 패치해주세요. 제발. 그리고 이건 다들 얘기 안 하시던데 퀵 설치가 사라졌잖아요. 이걸 꼭 없애기보다는 아래키 알터 누르면 제자리가 아닌 전방에 쿵 하고 설치되면 좋겠습니다. 이게 다가가서 설치 못할 상황에서는 은근 유용하거든요. 전 이거 진짜 중요하다고 봅니다. 이건 알아서 잘 해주세요. 어떤 의도인지는 딱 짚을 순 없지만 미처 고려 못했다고 생각합니다. 잘 바꿔주세요. 제가 알터만 얘기하고 다른 건 언급 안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이 유니온 오라만큼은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사신 컨셉을 막 좋아하지는 않거든요. 근데 이거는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 이랬었거든요. 진짜 멋있는 스킬이라고 생각하기도 하고. 여튼 이번에 가동률이 44%에서 33%로 줄었습니다. 아마 그린리퍼는 쿨만 감소했고 또 바뀌는 알터 로직 등 여러가지 종합적으로 봐서 너프하지 않았나 싶었는데 유니온 오라는 보스에서 긴 사거리로 그나마 뱀에게는 단비 같은 스킬입니다. 구체적으로 뭘 주고 뺏어간지는 모르겠는데 차라리 이 가동률을 유지시키는 방안으로 해주세요.
마지막으로 이외에도 드디어 레이지의 패시브화를 해줬으나 다른 패시브들을 너프시키고 좀 총체적 난국이긴 하지만 많은 유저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좋게 반영됐으면 좋겠고요. 이 스타포스로 배틀메이지 이번 주 패치에 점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